오늘 청문회는 최근 발생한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사건과 관련한 것입니다. 이번 침해 사고는 수많은 국민의 개인정보와 일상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 중대한 사안입니다. 오늘 청문회에 김범석 쿠팡 최고 경영자를 포함한 핵심 증인들이 출석하지 않은 점에 대하여 여야를 막론하고 과방위원들 모두 매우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간사 김현입니다. 김범석 의장이 5번에 걸쳐서 국회 출석을 거부했는데요. 190개 나라를 아무리 다니면서 세일즈를 한다 하더라도 대한민국 국민들이 분노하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으면 그 기업은 온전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지금 이훈기 의원님이 의사진행 발언을 요청하셨죠?
김범석 의장이 불출석 사유서 보면 전 세계 170여 개국에서 영업하는 글로벌 기업의 최고 경영자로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청문회 불출석한다. 쿠팡 매출의 90%가 한국 시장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90%를 대한민국에서 매출을 올리는데 이 청문회에 안 온다? 저는 이건 김범석 의장이 쿠팡 포기하고 대한민국에서 철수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호구입니까, 쿠팡에? 지금 쿠팡은 시장적 지배자가 아니고 국민의 정서까지 지배하고 있어요.